2020년 6월 26일 국제 마리아 사제운동 콜레발렌사 피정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인데 오늘 아침에는 2004년 6월 28일 고삐 스테파노 신부님께서 콜레발렌사 국제 마리아 사제 운동 국제 피정 중에 하셨던 강의 내용을 육성 녹음 파일을 통해서 듣는 시간입니다. 존경하는 주교님들, 이 체나콜로에 오신 주교님 여러분, 또 동료 형제 사제 여러분, 이번 주에 우리는 함께 묵상한 것들이 있습니다. 즉, 저를 통해서 그리고 미카엘 신부님을 통해서 제가 2004년 1월 1일 새해 인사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마지막 시대의 사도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고 나누었습니다. 지금 이 시기는 정화의 시기이고 대단히 큰 환난의 시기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세상을 완전히 지배하고 있습니다. 무신론, 실천적이고 이론적인 무신론으로 이 인류를 사로잡았습니다. 그래서 이 물질 문명, 쾌락주의를 가지고 모든 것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의 법이 공개적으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공개적으로 하느님의 법이 위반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교황 성하께서는 희망을 가지고 신뢰를 가지고 살아가라고 초대하고 계십니다. 지금 폭력과 테러의 시대입니다. 곳곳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훨씬 더 큰 것은 우리들의 희망이어야 합니다. 마리아는 우리들의 희망의 이름입니다. 제2차 바티칸 공의회 루멘 젠시움 8장에서 성모님에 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우리들의 여정을 비추고 계시는데 우리들에게 분명한 희망의 표징이고 위로의 표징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그 희망은 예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성모님께서는 예수님의 비를 반사해주고 계시고 우리를 예수님께 이끌어가고 우리들 안에 희망의 꽃이 피어나게 하십니다. 우리들의 희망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모성의 피난처로 피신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피 흘리는 시련 속에서 말입니다. 우리들을 기다리는 그 피 흘리는 시련 속에서 우리가 피난처로 여기는 것이 성모님의 모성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마리아 사제 운동을 통해서 성모님께서는 파티마에서 약속하신, 즉 1917년 파티마의 발현을 통해서 약속해 주신 그것이 실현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티 없는 성모성심의 승리입니다. 이 마리아 사제 운동을 통해서 티 없는 성모성심의 완전한 방법으로 그분께 봉헌합니다. 그 성심께 봉헌했을 때 그분은 우리들의 희망을 유지시켜 주시고 모성의 피난처는 이 고통스러운 그리고 피 흘리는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는 이 고통스럽고 피 흘리는 시대 속에서 우리들의 피난처가 되어주신다고 했습니다. 당신의 성심을, 티 없는 성심을 우리들에게 제공하시는 것이죠. 또 한편으로 성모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안전함과 보호를 제공해 주십니다. 또 이 성모님의 티 없는 성모 성심은 한편으로는 우리들을 우리 시대의 사도들로 양성하십니다. 즉, 이 마지막 시대의 사도들로 양성하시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의 사도들은 이미 예언자적인 관점에서 드러났습니다. 그것은 루이지 몽포르 성인입니다. 루이지 몽포르는 참된 신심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모든 악령들 앞에 맞서는 마리아의 힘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악령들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 카타리나 에메릭은 1950년에 환시를 보았는데 지옥이 텅 빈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있는 모든 마귀들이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 마귀들은 영들이기 때문에 이체 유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악의 왕국으로부터 나왔습니다. 즉 사탄의 왕국으로부터 나와서 이제 그들의 왕국은 세상에 되어버렸습니다. 그 지옥으로부터 나왔어요. 그래서 그 사탄의 왕국을 이 세상에 퍼뜨리기 위해서 나왔던 것입니다. 이렇게 악령들의 모든 이 힘이 마지막 시대에 완전히 드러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사탄이 성모님의 뒤꿈치를 물었을 때 그때 마지막 그 종들, 성모님의 아들들이 일어설 것이라고 했습니다. 전쟁을 위해서 일어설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들은 아주 세상에서 보기에는 너무나 작은 사람들입니다. 작고 비천한 사람들입니다. 즉 이 세상의 눈으로 볼 때 그렇습니다. 무가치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아주 작은 것보다도 훨씬 더 작은, 정말 모래알보다도 작은 그러한 무용지물 같은, 정말 무용지물 같은 사람들입니다. 독일어로 뭐라고 통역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게 통역하시는 신부님, 이 무용지물 같은 이렇게 어떻게 통역하셨는지 모르지만 정말 작아도 너무 작은 사람들을 통해서 전쟁 준비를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성모님의 뒤꿈치입니다. 뒤꿈치라고 하는 것은 늘 맨 처음 밟히는 곳이기 때문에 항상 이 발에서 가장 먼저 밟히는 장소이죠. 가장 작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무참하게도 그 뒤꿈치처럼 늘상 가장 먼저 짓밟히겠지만 대신에 그들이 받을 보상은 풍성한 하느님의 카리스마라고 했습니다. 또한 성모님께서는 그 아주 작은 자들에게 이러한 것을 풍성하게 내려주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느님 앞으로 그들을 높은 성덕으로 이끌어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어떤 누구보다도 열심한 사람들, 용감한 사람들, 그래서 하느님의 도움을 받아서 강해진 사람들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뒤꿈치, 그들, 즉 뒤꿈치가 지닌 그 비천함, 그 겸손함, 작음으로 성모님과 일치하고 그 성모님과의 일치함 속에서 이 마귀의 머리를 짓밟게 될 것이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도록 만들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몽포르 성인께서는 마지막 시대의 사도들에 관해서 언급하는데 참된 신심 56번, 57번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이 마리아의 아들들인 노예 종들은 누구일까? 그들은 불타오를 것이라고 했습니다. 즉 주님의 직무자들, 결국 사제들입니다. 주님의 직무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곳곳에 하느님의 사랑의 불을 전파할 것이다. 그 사랑의 불을 전파하고 곳곳에 기도의 향기와 절제의 향을 곳곳에 퍼뜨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세상 곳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날 것이고 가난한 사람들, 작은 사람들, 그들이 이렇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면서 이 세속의 사람들, 교만한 사람들, 대단히 돈이 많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죽음의 냄새 앞에서 그들이 풍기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이 작고 작은 사람들, 겸손한 사람들, 이 비천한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면서 어떤 누구에게도 덤비지 않을 것이고 어떤 누구도 놀라게 하지 않을 것이며 무수한 말들을 비처럼 쏟아내지도 않고 오로지 겸손하게 영원한 삶과 하느님을 드러낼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죄를 대항해서 천둥처럼 큰 소리를 낼 것입니다. 천둥처럼이라고 했습니다. 즉 죄를 대항해서 천둥 같은 소리를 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부분에 관해서 더 이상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향해서 외치는 자들, 이 세상을 대항해서 외치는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불행하게도 현대는 이 세상으로부터 호감을 얻으려고 많은 사제들이 노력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세상의 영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교회 안에도 이런 세상의 영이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심지어는 많은 하느님의 직무자들조차도 이러한 세상의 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마귀의 정수리를 그들이, 즉 그 작은 자들이 치게 될 것이고 그들의 추종자들을 이렇게 치게 될 것이며 결국은 마지막 시대에 사도들이 승리하게 될 것이다 라고 성인께서는 언급하십니다. 마지막 시대, 무슨 뜻일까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즉, 이 마지막 시대라는 의미는 물론 교회에도 이런 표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 의미는 우리가 자주 이 블루북 메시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세상의 종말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세상의 종말이 아니라 이 마지막 시대가 악령들, 마귀들에 의해서 사로잡힌 시대입니다. 완벽하게 사로잡힌 그 시대를 바로 마지막 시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힘이 세상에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악의, 즉 악의 힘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것이 마지막 시대입니다. 이 악의 힘이 심지어는 교회 내부까지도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대단히 심각하고 충격적인 신앙의 위기를 가져왔고 결국은 배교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바오로 성인과 베드로 성인에 의하면 이 마지막 시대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심각한 배교 시대와 맞물릴 것이다. 즉 교회 내부 안에 확산되는 시대가 바로 마지막 시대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시대를, 즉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성령의 관점에서 보고 싶다면 이 시대는 여러 가지 다양한 정반대적인 악의 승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악의 영입니다. 악의 영, 사탄의 여러 가지 다양한 힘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탄은 승리했습니다. 즉 하느님으로부터 인류를 빼앗아갔습니다. 멀리 떼어놓았습니다. 실천적인 무신론의 과오를 통해서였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몇몇 분은 이미 느껴보셨습니다. 무신론적인 공산차에서 여러분들 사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론적인 차원에서 무신론이 확산되었을 때였습니다. 교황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공식적으로 이 이론적인 무신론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공식적으로 지금 현대 서양에서는 아주 실천적인 무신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무신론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주의와 쾌락주의가 완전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쾌락주의, 그러면서 물질주의, 가치를 잃어버렸습니다. 쾌락만을 찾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류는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졌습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서 이교적인 문명을 건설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다양한 행사들을 합니다. 즉 행사 혹은 무엇인가 광경을 보여주는데 대단히 잔인합니다. 비인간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한 사람을 참수했습니다. 목이 떨어져 나갔는데 그 모양을 텔레비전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목이 떨어져 나간 모양이에요. 정말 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정말 이 사회가 이렇게 비인간적일 수 있을까? 비인간적인 것을 넘어서 이렇게 야만적일 수 있을까? 비오 12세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인류가 야만적으로 변했다라는 말씀을 하셨었는데 지금 현재가 그렇습니다. 형제 사제 여러분, 그렇다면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이러한 단죄가 언제, 이런 징벌이 언제 시작될 것이냐? 여러분들 징벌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그 징벌은 지금 우리들 안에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기, 이 시기가 바로 징벌의 시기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혹시 그렇게 느끼지 않습니까? 이 시기를 한번 보세요. 성령의 관점에서 보십시오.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우리가 보는 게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이 인류는 징벌 속에 살고 있습니다. 징벌 속에 살면서 자기 자신들을 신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하느님은 좋으신 분이십니다. 하느님은 차별하십니다. 그래서 하느님은 우리들을 벌하시지 않습니다. 인간, 인류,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이 인간들을 직접적으로 징벌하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너무나 좋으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악이 있다면 그 악을 선으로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인류는 자유권이 있습니다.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이냐, 하느님을 선택할 것인지, 즉 선의 길, 행복의 길, 사랑의 길, 평화의 길을 선택할 것이냐, 그것은 우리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진 것은 우리들 스스로가 그렇게 했습니다. 자신들 스스로 이렇게 징벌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징벌을 자신들의 손으로, 인류의 손으로 지금 주물주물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느님으로부터, 그런 하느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졌을 때 인류는 무능해집니다. 어디에서 사랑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어디에서? 이렇게 하면서 이 인류는 사랑의 사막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느님은 생명이십니다. 그런 분으로부터 멀리 떨어질 때 인류는 이제 죽음의 위협 속에 살게 됩니다. 여기에서부터 우리는 생각해야 할 게 있습니다. 살인의 가장 잔인한 방법은 바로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들을 죽이는 것입니다. 낙태입니다. 낙태가 이제 모든 나라에서 합법화되었습니다. 누군가 이런 말을 했어요. 아일랜드만 이것을 법제화하지 않았다고 했는데 지금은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습니다. 아일랜드 지금 합법화했습니까? 여기 아일랜드 신부님들 계시나요? 미카엘 신부님, 지금 낙태를 합법화했습니까? 저는 잘 모르겠는데 미카엘 신부님, 아일랜드 상황이 어떠죠? 즉 아일랜드에 아니요, 아직은 아닙니다. 아직은 아닙니다. 그래요. 박수 좀 쳐드립시다. 아일랜드 유일한 나라군요. 유일한 나라로 아직은 합법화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유럽의 모든 나라들 정말 합법화해버렸습니다. 정말 가슴 아픈 일입니다. 교황성하께서는 이 유럽연합에 간절히 청했습니다. 이것을 합법화하지 말라고 그리스도인의 근본 뿌리를 지키라고 했습니다. 특히 역사와 전통의 그리스도교적인 이 나라들이 지금 그리스도교로부터 나가버렸습니다. 이 그리스도교의 역사를 더 이상 찾아볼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문명 속에서 프랑스, 독일, 벨기에, 스페인 이런 나라들이 유럽연합에서 그리스도인의 뿌리들을 뽑아버렸습니다. 정말 그나마도 이탈리아와 폴로니아가 끝까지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인 뿌리를 지니고 있어야 한다. 우리 이 두 나라에 박수를 쳐줍시다. 매일매일 이런 살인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날마다 신문을 보면 살해, 살육, 자살, 낙태, 안락사, 매일 우리가 듣는 소식이 이런 소식입니다. 하느님은 친교이십니다. 친교. 그런데 그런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져 간다면 분열이 들어옵니다. 가정 안에서부터 벌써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슬픈 일인지요. 가정이 산산조각 나가고 있습니다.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각 정부들, 국가들, 위협, 테러, 폭력, 전쟁들, 이것이 바로 고통입니다. 이것 자체가 징벌입니다. 주님께서 이것을 허락하십니다. 왜냐하면 인류가 정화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교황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새로운 정원으로 갈 수 있는 길을 걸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완전히 썩은 곳으로 넘어갈 수 있는 것은 우리들의 자유라고 했습니다. 우리 인류는 정말 어떤 길을 가야 할까요? 어떤 길을 가겠습니까? 정원, 주님의 새로운 정원으로 가겠습니까? 아니면 쓰레기 냄새가 나는 길로 가겠습니까? 어떤 길입니까? 징벌이라고 하는 것, 단죄라고 하는 것, 그것은 하느님께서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 스스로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악의 열매, 결과 때문에 지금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정화의 수단입니다. 인류를 정화하기 위해서, 악으로부터 정화하기 위해서 이 인류 스스로 이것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인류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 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누가 이 시대의 마지막 사도들로 불리는 것일까? 마지막 사도들은 아주 작아야 합니다. 비천해야 합니다. 정말 아무 소용이 없는 무용지물 같은 작디 작은 사람들. 그래서 늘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마지막 시대의 사도들은 작디 작은 사람들, 정말 작아서 흔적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사람들. 그래서 가장 먼저 발에서 가장 먼저 밟히게 되는, 가장 먼저 디디게 되는 뒤꿈치. 그래서 늘 허접한 취급을 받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마지막 시대의 사도들이라고 했습니다. 사탄, 악의 지배자, 그 악의 지배자. 그도 분명히 짓밟힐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먼저 이 세상을 짓밟게 됩니다. 이 세상을 학대하게 될 것입니다. 잠깐만 저는 여기에서 교황님의 말씀을 인용하고 싶습니다. 2000년 파티마에서 교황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지금 이 인류의 상태를 언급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현대 인류가 대단히 큰 하늘에 등장한 표징 속에서 살고 있다고 했는데 교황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대단히 거대한 붉은 용의 표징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 교황님께서 2000년 5월 13일 파티마에서 하신 강론인데 시복식 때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 지금 방금 우리가 들은 이 말씀은 이런 생각을 하게 합니다. 즉 선과 악의 대전투를 생각하게 합니다. 교황님은 또 이런 말씀을 하셔요. 인간은 하느님을 자신의 삶에서 배제하면서 행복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을 파멸로 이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류는 하느님을 배척하면서 결국은 자멸의 길로 걸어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게 바로 징벌입니다. 이것이 그 징벌의 시대를 지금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황님께서 이렇게 인용하셨습니다. 지난 세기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전쟁, 1, 2차 대전 때문에 혹은 세상 곳곳에서 일어나는 전쟁들, 강제 수용소들, 대량 학살, 굴락, 인종청소, 테러, 납치, 박해, 마약, 태어나지 않은 아이들을 대항한 살인, 가정을 반대한 죄 등등. 그러면서 3000년에 들어갔을 때 9월 11일 뉴욕 테러, 3월 11일 마드리드 테러 등등. 보십시오. 인류는 이렇게 드라고의, 즉 이 거대한 용의 지배하에 놓여 있습니다. 그 옛날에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었던 그 뱀, 즉 광야에서 예수님 앞에서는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예수님을 유혹했습니다. 하느님의 아들, 네가 나를 흠숭한다면 내가 너에게 이런저런 것을 주겠다라고 합니다. 빵이 되라고 해라, 혹은 이런저런 걸 내 앞에 무릎을 꿇는다면 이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를 물리쳐버리십니다. 그는 지금 승자로서 등장합니다. 거대한 붉은 용으로 등장해서 모든 지구 자체를 손아귀에 집어넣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가시적으로는 승리자처럼 등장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느끼기에도 그는 승리자인 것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그는 자신의 가장 강력한 군대를 조직했습니다. 너무나도 강렬한, 강한 군단을 조직했습니다. 왜 그가 이렇게 강할까요? 그는 영입니다. 말씀드리자면 악령입니다. 악령이지만 대단히 교활합니다. 지혜를 지녔습니다. 이 사탄은 우리들 사이에서 가장 똑똑한 지식인들 사이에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특별히 소위 말하는 해박하다고 하는 사람들, 박식하다고 하는 우리들의 그 유명하다고 하는 사랑하는 신학자들, 그래서 그들 사이를 휘휘 돌아다니면서 그들을 놀이개감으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그들이 이런 그 우롱에 빠지도록 그들을 놀이개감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교황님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파티마의 메시지는 회개로 우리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류가 이 드라고, 즉 용의 놀이개가 되지 않도록 이 인류를 회개로 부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마귀는 우리들을 놀이개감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강력한 그 군단, 가장 권력 있고 명예와 모든 것을 손아귀에 쥔 사람들, 그래서 항상 첫자리에 있는 사람들, 대단히 유명한 사람들을 중심으로 한 강렬한 군대를 만들었습니다. 그게 바로 이 악령 거대한 용이었습니다. 현대 그는 승리했습니다. 거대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교황님께서는 이 부분에 관해서 특히 크라코비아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현대 인류는 악의 힘의 지배에 살고 있다. 즉 Mysterium Iniquitatis 지배하에 살고 있다. 인류는 이렇게 그 밑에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죄의 신비 Mysterium Iniquitatis 밑에 살고 있는 이 인류는 완벽하게 널브러져 버렸습니다. 즉 엎어져 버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는 일어설 수가 없습니다. 혼자서는 하느님께로 되돌아갈 수가 없어요.
혼자서는 스스로를 더 이상 이제 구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성모님께서 우리들을 도와주기, 이 인류를 구하기 위해서 개입하십니다. 파티마 운동, 이 마리아 사제 운동, 메시지, 그분의 개입 등등. 어떻게 보면 이 인류는 어떻게 보면 이것을 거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있는데, 그런데 이 인류는 지나치게 엎어져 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일어나지 못합니다. 죄의 신비에 완전히 짓눌려 버렸습니다. 아주 심각하게 짓눌려 버렸기 때문에 일어설 힘이 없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이 mysterium iniquitatis 밑에 눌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악마는 승리의 찬가를 부르고 있습니다. 승리가를 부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성부께서는 이러한 인류를 향해서 당신의 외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구원받도록이요. 당신의 아들을 통해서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을 매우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인류를 구하시고 해방시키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주님께서 무엇을 하실 수 있을까요? 주님께서 하실 수 있는 것은 즉 예수님께서 하신 그것입니다. 즉 잃은 양의 비유입니다. 99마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마리를 잃었어요. 그 한 마리는 길을 잃었습니다. 여기저기 길을 찾다가 가시덤불 사이에 긁혀서 여기저기 피가 나고 있습니다. 집에 돌아가지를 못합니다. 이런 것을 알고 있는 예수님은 99마리를 그대로 두고 그 작은 어린 양을 찾아 나섭니다. 그리고 찾습니다. 그리고 그 어린 양을 품에 안고 오다가 이제 어부바를 했어요. 이렇게 무둥을 태워가지고 와서 양우리에 집어넣습니다. 자, 이것은 하느님의 사랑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바로 잃은 그것을 찾아서 되돌립니다. 우리가 잃은 것은 바로 misericordia, misericordia, 자비라고 합니다. 자, 주님께서는 이런 iniquitatis, mysterium iniquitatis를 파괴하고 용의 힘을 패배시키기 위해서 사실 주님께서는 그에게 큰 힘을 허락하셨습니다. 그것은 그에게 영광을 안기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그에게 수치를 안기기 위해서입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순간에 그를 밟으시려고 이러한 힘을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나름대로 생각이 있었습니다. 즉 자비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이 자비의 계획을 통해서 이러한 죄의 신비를 파괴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주님의 이러한 계획은 실현시키고 싶어 하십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이 사탄이 주님을 도전하고 항상 이기는 것 같고 모욕을 줄 때 이러한 당신의 계획을, 즉 자비의 계획을 하나의 한 피조물에게 맡기게 됩니다. 루치페르. 교부학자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즉 좋은 착한 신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인성을 취하신 예수님을 흠숭하는 것을 거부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영이기 때문에 최고의 놀라운 영이었기 때문에 인성, 인간이 되신 예수님 앞에서 머리를 굽히지 않습니다. 흠숭하지 않습니다. 대단한 교만의 행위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교만에 대한 벌로서 이 루치펠은 세상으로 떨어졌습니다. 지옥으로 떨어졌어요. 파라다이스에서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더 이상 빛의 천사라고 불릴 수가 없습니다. 악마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 자비의 신비로 그를 이기시려고 합니다. 자비의 신비. 지금 이 순간 주님께서는 영광 중에 계시다고 했습니다. 미리암 가르멜 수녀님이시고 지금 현재 교황님에 의해서 복녀가 되셨는데 그는 모든 힘을 가지고 영광에 들은 것 같습니다. 승리한 것 같습니다. 현재. 하지만 그의 지금의 이 승리는 그에게는 치욕이 될 것입니다. 모욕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완전히 짓밟힐 것이고 견딜 수 없는 수치에 고통스러워할 것입니다. 왜? 주님께서는 자비의 계획으로 그를 완전히 패배하게 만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고요? 하나의 피조물을 통해서입니다. 피조물을 통해서 그를 짓밟을 거예요. 그를 완전히 패배시킬 것입니다. 단 한 줄의 죄의 흔적도 없는 피조물이었습니다. 죄의 한 점 흔적도 없는 너무나도 정결하고 너무나도 순백한 피조물을 통해서 그를 쳐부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피조물은 삼위일체 자체의 성심으로부터 나오고 들어가는 분이십니다. 가장 깨끗하신 분, 성부께서 특별히 선택하신 분, 성령의 정배이신 분, 한 피조물, 그 피조물은 삼위일체께서 의탁하셨습니다. 자비와 사랑의 계획, 이걸 의탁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붉은, 거대한 붉은 용은 태양의 빛의 옷을 입은 여인, 그 여인과의 싸움에서 지게 됩니다. 그분이 바로 태양을 입은 여인 마리아입니다.